어, 하나 둘. 자, 빨리 앉아주세요. 자, 아주 조용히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관람합니다. 아시겠죠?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목소리가 이 정도 되면 상관없는데 애들은 연습을 안 해서 목소리가 안 나와요. 여러분들이 안, 안, 잘 들어줘야 돼. 알겠죠? 그리고 절대 전문 배우도 아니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무대 올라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고, 지금은 우리는 여러분들은 관객이지만 우리는 수업이에요. 그래서 야도 굉장히 진지하니까 그냥 잘하면 잘한다고 하고 웃으면 그냥 웃게, 웃으면 웃고요. 슬픈 건 없을 거예요, 그냥. 근데 웃고요. 막 이렇게 하면 되고요. 못한다고 얘기하지 마세요. 다 들려요. 그런데 무대 올라오는 것만 해도 큰 거라고 생각하시고요. 어, 항상 잘한다고 해주세요. 아시겠죠? 어, 준비됐으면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떴지?
왜 까마귀?
왜 언제까지 이십해야 되냐?
내 말이 아 진짜. 애니 징이한테 계좌번호 줬나?
나 아직 안 줬는데.
아 뭐야 씨, 입금부터 하고 이거 하라 해야지. 어 잠시만. 야, 돈 들어왔는데?
진짜?
어 빨리 와.
징이야! 징이야!
건우야! 아, 드디어 만났다.
우리 일 년 만이다, 그치? 너무 오랜만이야.
아, 나도 건우야. 근데 우리 언제까지 일해야 할까?
저기 징이야, 우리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슬퍼하고 있지 말자. 내가 널 위해 준비한 게 하나 있어.
뭔데?
안녕, 나는 살구야. 너랑 살 거야. 나는 살구야, 나는 살 거야. 작은 수박이야. 널 사랑할 수밖에 없어.
우리 이렇게 만난 지도 천 년인데 이쯤 되면 정신 차리겠지. 내가 용서지.
징여, 징여, 징여. 징여 왜 이렇게 인사할까? 아니 내가 널 찍어서 징여 이렇게 할까? 그나저나 징여는 왜 안 오는 거지?
견우야! 아, 미안. 나 좀 많이 늦었지? 많이 기다렸어요.
아니야, 한 두 시간 오십칠 분 삼 초 정도?
평소보다 한 시간 십삼 분 오 초 정도 일찍 왔네.
근데 우리 이제 같이 사는 거네? 이게 얼마만이야. 너무 좋다.
그러니까 견우야, 우리 진짜 각자 초가집에서 살던 게 엊그제 같은데 아, 어쩌다 이렇게 같이 살게 됐대?
징여야, 집은 내가 구해놓았으니까 거기로 가자. 강남 푸르지오야. 어때?
푸르지오라고? 그것도 강남? 이제부터 견우 오빠라고 불러야겠다. 진짜 이런 건 또 언제 준비했대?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?
푸르지오! 여기는 강남 푸르지오! 상류층들만 사는 곳이요. 거지 푸르한 커플들은 뭐지요? 나는 박지요.
뭐야, 이거 미쳤나 봐. 나 진짜 몰랐어, 뭐야?
뭐야. 와, 집 너무 좋다. 견우야, 너 이런 건 또 언제 준비했대? 저번에는 뭐 나는 살구야 어쩌고 하더니 언제 이렇게 좋은 집을. 아, 진짜 너무 감동이야, 견우야.
아니야, 이 정도는 내가 해야지.
아 맞다, 견우야. 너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지? 내가 된장찌개 해줄까? 나 된장찌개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해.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더라니까? 아이 몰라. 아무튼 나 엄청 잘해. 내가 해줄게.
그래, 나 기대할게. 나 사실 배 진짜 많이 고프거든.
그래. 짠! 다 됐다. 진짜 빨리 했지? 워낙 자신 있는 요리라서.
와, 우리 징이 언제 요- 요리도 다 배웠대? 날 위해 된장찌개도 해주고 정말 감동이야. 나 이제 한 입 먹어볼.
아, 들어봐. 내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 파를 파파파파파파 이렇게 썰고 소금을 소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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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고 후추를 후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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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렸어.
음,
아, 들어보라고. 아니야. 그냥 먹어.
알겠어.
어머! 견우야! 견우야. 어머, 어, 어머니. 냄새.
어머! 견우야! 징이야, 우리 견우가 왜 이러고 쓰러져 있는 거니?
그게요, 배고프다고 해서 제가 된장찌개예요.
왜? 뭐 잘못 먹었어? 뭐?
제가 해준 된장찌개 한 입 먹더니 미안해요.
너는 된장찌개도 제대로 하나 못하니? 너 어떻게 음식을 했으면 애가 이렇게 쓰러져? 안 되겠다. 너 주말마다 우리 집 와서 요리 연습 좀 해야겠다.
어머니, 죄송해요. 저는 진짜 자신 있는 요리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. 어머니 말씀대로 그렇게 할게요.
너네 옛날부터 뭐 아쉬운 사랑을 한다 해서 내가 터치 안 했는데 진우야, 너 그러는 거 아니다. 지겨워 죽었다.
어, 견우야, 깼어? 너 이제 좀 괜찮아? 너 한 이틀 잤어.
정말인데 나 그날 컨디션이 좀 안 좋았나 봐. 절대 된장찌개 맛이 없던 게 아니고 진짜야.
그래? 그럼 내가 지금 다시 해볼까? 나 이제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괜찮아. 나 좀 배불러. 나중에 해줘.
그래?
아, 맞다. 진우야, 오늘 축구하는 날이거든. 우리 같이 축구 볼래? 내가 정말 좋아하는 팀이라 꼭 보고 싶거든.
어, 할 일이 좀 많긴 한데 일단 알겠어.
그래.
어, 청소나 해야겠다. 청소기가 없네. 청소기 여기 있네. 청소기가 여기 있네.
이거지! 그래, 이게 축구지. 제발 이렇게만 해라. 제발. 와, 저렇게 하고 앉았냐? 와, 진짜 개빡친다.
견우야, 발 좀. 발이 왜 저러는 거야?
와, 진짜 못한다. 차라리 취미 축구 보는 게 더 재밌겠어. 뭐 이런 게 다 있냐?
견우야, 발 좀 들라고.
아니, 청소 나중에 좀 하면 안 돼? 나 지금 축구 보잖아. 가뜩이나 생기 불편한데 꼭 지금 해야겠어? 나중에 좀 해.
야, 청소를 내가 하지 네가 하냐? 하나 정도 이분수지. 그리고 네 축구팀 못하는 거 왜 나한테 하려네? 그럼 네가 나가서 뛰던가 찌질한 새끼야!
아, 왜 화를 내? 알겠어, 내가 미안해.
아니야, 화는 내가 미안하지. 근데 우리 지금 할 일이 좀 많거든? 밀린 빨래도 해야 하고 설거지도 해야 하고. 일단 빨래부터 같이 좀 개자.
빨래?
어, 왜?
아, 아니야, 나 사실 빨래를 갤 줄 몰라.
빨래를 못 갠다니? 그럼 너 여태껏 혼자 살 때는 어떻게 한 거야? 너 혹시 나 몰래 집에 다른 여자라도 들였던 거야?
무슨 소리야? 그냥 저기 벗어놓고 다음 날도
그냥 그렇게 입었다고? 그럼 쌓인 빨래는?
그냥 입고 있으면 마르던데.
아, 그래? 아, 그래. 뭐 그럴 수 있지. 빨래는 나중에 배우면 되는 거니까. 일단 그럼 설거지부터 같이 좀 할까?
그래.
그래. 견우야, 너가 그릇 꼼꼼히 닦아. 내가 물로 씻을게.
그래, 이건 나갑니다. 어, 진우야, 우리 저거 까먹고 못 씻었다. 저것도 씻자.
어, 견우야, 왜 그래? 나도!
무슨 소리야? 이것도 씻어야지.
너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 그래, 내가 하지 말라고 했지? 너 이게 얼마짜린지 알아? 내가 얼마나 아끼는 그릇들인데 이게!
미안, 나는 그냥 잘하고 싶은 마음에 그릇은 내가 다시 다 사줄게. 화 풀어.
이거 에르메땡 한정판이라서 이거 보고 하는 거야. 견우야, 나 지금 진짜 참고 있는 건데 너 도대체 혼자 살 때 뭘 했던 거야? 난 너 못 봐서 힘들어도 내 할 일 다 하고 내가 못하는 것들을 보충도 하면서 지냈는데 너 빨래 하나 제대로 못 개고 설거지도 내가 말은 안 했는데 이거 봐. 대충 닦아서 더러운 거 그대로잖아. 견우야, 살아가면서 맞춰가는 건 맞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
알겠는데 말은 좀 서운하게 하네. 나도 내가 혼자 살 때는 내 선에서 최선을 다했거든? 그러는 너 못하는 것도 보충한다면서 된장찌개 그따구로 끓여? 억울해서 못 듣고 있겠네.
뭐? 너 아무리 그래도 내 성의를 무시하는 건 좀 아니지 않니?
너는 뭘 하길래 밖에까지 그렇게 그릇 깨지는 소리가 나니? 이 집은 아직도 냄새가 나. 이게 뭐야 너? 한 번도 안 해보 우리 견우야 그것보단 잘하겠다. 그치 우리 아들?
됐어, 엄마도 피곤하니까 그냥 집에 가.
아니 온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뭘 가래? 직녀야, 네가 얼마나 우리 견우한테 구박을 했으면 애가 저렇게 네 눈치를 봐. 직녀야, 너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와서 명절 준비해야 되는 거 알지? 이번 명절에는 적게 할 거니까 동그랑땡 오백 장만 좀 굽고 애들도 좀 보고 똥기저귀도 좀 갈고. 설마 이것도 다 못하는 거 아니겠지? 집안 꼬라지 좀 봐. 이거 좀 치워. 바퀴벌레들은 뭐야.
진여야, 내가 너무 심했지? 설교 댄스 쳐줄까?
아니, 혼자 있고 싶어. 나가줘.
에이, 왜 그래. 내가 설교 댄스 쳐줄게.
아, 좀 꺼지라고!
알겠어.
나도 우리 엄마 집 귀한 딸인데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해? 그리고 견우 쟤는 왜 자기 엄마가 저러는 걸 보고만 있는 거냐고. 됐어. 결혼 내가 때려칠 거야. 달달? 로맨틱? 그딴 건 현실이 없어. 죄다 꼴 보기 싫어. 나 다시 돌아갈 거야.
아, 요즘 일이 왜 이렇게 많은지. 하여튼 인간들은 이상해. 본인들이 자처해서 피곤하게 살아놓고는 왜 나한테 와서 해결해달라고 하지. 도대체 아내랑 딸 본 지가 언제냐. 오늘 일찍 퇴근 좀 해야.
아, 상제님!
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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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뭔데?
너 놓고 몰라? 어떻게 된 애가 상도덕도 없니?
아, 쏘리. 상재님, 나 진짜 미치겠어요.
네가 미치겠다 찾아온 게 한두 번이야? 이번 기회에 좀 미쳐서 살아. 그것도 나쁘지 않더라.
저 미쳤다가 나 진짜 죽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요? 상재님, 내가 생각한 결혼은 이런 게 아니야. 난 그냥 견우랑 오순도순 알콩달콩 살고 싶었다고요. 내가 천년 만에 견우랑 겨우 상봉했는데 내가 왜 이런 결정을 하겠어요? 나 그냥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게 해주면 안 돼요? 네?
이, 얘가 지금 무슨 소리야? 너 전에는 원빈 닮은 견우 보면 죽는다더니 금식기도 한다더니 두 시, 두 시간씩 자고 졸더니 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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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 살게 해달라고?
따로 살게 해달라고?
따로 살게 해달라고?
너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돌아가!
돌아가!
뭐가?
안 돼!
안 돼.
안 돼! 상재님, 상재님 다 봤잖아. 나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혼나고 견우 비위 다 맞춰주면서 힘들었던 거 상재님이 다 봤잖아. 상재님 말대로 내가 그렇게 고생해서 견우랑 겨우 만났는데 내가 왜 이런 결정을 하겠어요. 나 진짜 저기서 살다가는 속 터져서 죽어요 진짜로.
내가 내가 징이한테 무슨 짓을. 징이가 저렇게 힘들어한 것도 모르고 엄마 말에 동조나 하고 내가 죽일 놈이지. 징이가 저렇게까지 생각하게 된 건 내 탓이 제일 커. 어떻게 어떻게 하면 징이의 마음을 빌릴 수 있을까? 좋아, 징이에게 용서를 구해야겠어. 뭐든 다 해볼 거야.
어머, 견우니? 어디서 냄새가 난다 했더니 <laughs> 아니 왜 한밤중에 이야기도 안 하고 찾아와. 엄마가 아무리 보고 싶어도 그렇지. 그래도 잘 왔어 아들. 밥은? 또 징여 그 계집애가 쓰레기 같은 음식 해주디?
며느리한테 계집애라니. 어, 말 조심해. 나 엄마가 이러는 거 진짜 열받아. 그리고 우리 명절에 엄마 집 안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.
아니 얘가 뭐가 어디 어떻게 된 거야? 명절에 집을 안 오다니. 그럼 애들은 누가 보고 음식은 누가 해? 그런 건 다 여자가 하는 거야.
말 조심하라고 했지. 그리고 여자? 그 엄마도 여자니까 엄마가 다 해. 나 엄마가 징이한테 사과 안 하면 다시는 엄마 안 봐. 진심이야. 다시는 안 본다고 했어.
견우야! 이 견우야!
아, 너무 어렵다. 피곤하다. 견우는 또 어딜 간 거야? 아, 몰라. 지금 내 눈에 안 보이는 게 더 속 편하지. 잠이나 자라.
직녀 자나? 아직 자네. 어!
어, 놀래라. 야, 넌 사람이 왔으면 왔다고 말을 해야지. 뭐 그러고 쳐다보고 있어.
미안. 그냥 자길래 그냥 봤는데 너가 눈 뜰 줄 몰랐어. 미안해. 아 맞다, 직녀야. 아까 내가 너무 심했지? 엄마를 말렸어야 했는데 그냥 보고만 있었네. 정말 미안해. 그래도 우리 같이 잘 살아보면 안 될까?
견우야, 나 지금 진짜 지치고 힘들어. 우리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.
직녀야! 직녀야!
뭐야, 쟤는 저러고 잔 거야? 추운데? 어, 이건 뭐지? 설마.
아, 지금 몇 시? 직녀야! 언제 왔어? 어디 있다가 온 거야?
너 이거 뭐야? 너 이거 또 언제 산 거야? 그리고 너 이 추운데 왜 바닥에서 자고 있어? 감기 걸리면 어떡하려고?
어, 너 나가는데 붙잡자니 너가 정말 나랑 끝낼 것 같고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생각하다가 그냥 잠들었나 봐.
끝내긴 뭘 끝내. 그런 말 하지 마. 내가 진짜 미안해. 내가 너무 심했지? 나도 너랑 여기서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아. 그냥 속상해서 그랬던 거야.
아니야, 직녀야. 내가 더 미안해. 내가 너무 미안해서 캔디도 쓰고 너 주려고 커피 샀는데 너 그냥 가버리길래.
견우야, 내가 진짜 미안해. 우리 그냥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자. 우리는 그게 제일 좋잖아, 그치?
직녀야.
견우야.
엥?
네. 차 드시고 노세요. 와, 컵이 두 개밖에 없다.
야, 건배!
짠! 그리하여 견우와 직녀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답니다.
I'm a beautiful girl, 난 뷰티풀 걸. 미모는 나의 무기. I'm a beautiful girl, 난
까치야, 내 가방 잘 두고 있어?
모두가 날
예, 많이. 많이 미안해.
가자, 까마귀!
네.
박수! 박수! 차렷, 경례. 감사합니다.